그 다음에 진짜 햄버거가 있으면은 뭐가 있어야 될까요? 옆에 감자튀김. 감자튀김 가장 만들기 쉬운 꽉이 맥도날드 같아서 맥도날드. 자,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4분의 1, 그리고 빨간색은 꼬다리, 꼬다리는 2분의 1입니다. 딱히 뭐 꼬다리 안 해도 됩니다. 갖고 와서 종이를 두 개 이렇게 반으로 접고 풀을 바른 다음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대고 자릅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이렇게 자릅니다. 여기도 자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반으로 접고 이렇게 들어가게끔 넣습니다. 이때 좀 너무 큰, 살짝만 좀 더 짧게, 햄버거의 크기에 비해서 감자튀김이 라지 사이즈라. 자, 이렇게 들어갔죠. 살짝 자르고 그 다음에 이거를 하나 더 복사 붙여넣기로 하면 됩니다. 하나 더 갖고 와서 풀 칠하고 닫은 다음에 그대로 대고 싹 뚝 싹 뚝. 아, 감자튀김 배고프다 진짜. 살다 살다 종이 접으면서 배가 고플 줄은 몰랐네. 그 다음에 풀칠하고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밖으로 나온 것들 이렇게 좀 잘라주세요. 살짝 원을 그리듯이 똑같이 하나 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자르고, 그 다음에 감자튀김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설명 안 해도 어떻게 만들지 알죠? 꼬다리 갖고 와서 좀, 아니, 뚱뚱한 것보단 좀 물량으로 이렇게 막대기 만들면 됩니다. 가운데 선 맞춰서 반, 반, 반.
반, 반, 그리고 한 번 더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하면 길다란 감자튀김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이거를 어떤 크기로 잘라야지 제일 먹음직스러울까? 자, 이렇게 일단 넣고 한 살짝 살짝 튀어나올 정도 이렇게 해서 자릅니다. 더 디테일하게 뭐 하고 싶으면은 막대기를 잔뜩 만들어 보세요. 많으면 많을수록 더 리얼하니까, 어차피 뭐 먹을 것도 아니니까 살 안 찌니까 많이 만들면 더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담아주세요. 어씨, 제법 그럴싸하잖아. 로고 만든, 아이, 너무 그냥 넣지 말고 여기 가운데 여기 틈새를 이용해서 넣겠습니다. 틈새도 뭐 앞뒤로 있으니까 틈새를 잘 이용해서 자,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좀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크기가 비슷비슷하게끔 이렇게 해서 완성. 그 다음에 여기 메이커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맥도날드 그대로 할 수는 없으니까 페이퍼 빌드니까 P로 하겠습니다. P. 자, 다음에 글자를 써야 되는데 페이퍼 빌드에 P. 근데 그림이 그려지면 안 되니까 Q를 좀 입체감 있게 Q를 한 이유는 이거 뒤집어서 붙일 거라. 자, 그 다음에 자르면 됩니다. 됐어. 페도날드.